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모타를 한번 제어해 보려고 합니다. DC모터를 제어해 보려고 하는데 이것도 뭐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나중에 이제 서보모터나 DC모터 조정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더 구체화 시켜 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자동차를 어떻게 제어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App Inventor라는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스마트폰 어플을 만들어서 스마트폰으로 실제로 이제 제어하는 그런 부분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DC 모터를 제어하는 거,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은 L298N 모터 드라이버를 사용했는데요. 이것은 제가 그냥 따로 그린 거예요. 실제로는 뭐 이렇게 생기진 않고 이거 조금 유사하게 생겼지만, 그래서 이 부분들은 이제 제가 다 맞게 구현을 해놨거든요. 모터 1, 모터 2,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전원에 관련된 건데 이것은 5V 이상 12V, 그 다음에 여기는 5V 미만에 있는 전류가 들어올 때 이걸 사용하는데, 저는 이제 뭐 7.2V에서 12V 정도를 사용하려고 하니까 여기 12V 이하의 전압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상시선으로 접지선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회전 속도, 자, 이 부분이 이제 이쪽 부분이 모터 뭐 A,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모터 B를 컨트롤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회전 속도에 관련된 신호가 이렇게 나가는데 5번 핀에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방향 A 방향이 맞겠죠. A 방향, B 방향. 혹은 이게 정방향이면은 이건 역방향이 될 것이고, 이게 정방향이면은 이게 역방향이 될 것이고. 이제 입력 변수로 핀 설정 변수로 M1, M2에서 정방향, 그 다음에 역방향 핀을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핀 모드를 이제 셋업 하는데, 거기에서는 M1은 정방향으로 해놓고 M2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만약에 이것이 혹시라도 잘못 연결이 됐다면은 그냥 핀 번호만 바꿔주거나 아니면은 전원을 연결하는 이 부분에서 방향만 바꿔주면 되니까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핀 번호 5번이 있는데요. 그 핀 번호 5번은 여기에서 연결하는 핀이거든요. 이게 이제 핀 번호 5번이 되겠는데, 이것은 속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속도를 조절하는 건데, 여기 tilde가 있으면 이제 아날로그 값으로 0부터 255까지 이 값을 가지고 이제 가변적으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여기에서는 지금 150 정도를 줬습니다. 150 정도를 줘가지고 적당한 속도로 이렇게 바퀴가 움직일 수 있도록, 뭐 0을 주면은 움직이지 않겠죠. 그 다음에 255를 주면은 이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갈 것이고요. 그래서 아날로그 값을 이제 받아가지고 출력시키는 그런 부분을 설정하는데 5번을 했는데 제가 이것을 서보하고 같이 맨 처음에 연결하면서 10번 이렇게 서보는 11, 그 다음에 10은 이 DC모터로 이렇게 해봤는데 그랬더니 이게 신호가 전달이 안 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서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7번 이하에 있는 아날로그 핀을 이용해 가지고 해야 된다라고 또 그런 정보가 있어서 5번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늘 이제 이건 익숙하죠. 지금 매번 이게 이제 나오니까 serial 모니터로 이렇게 값을 전달 받겠다 이제 선언을 해주고, 이 값은 항상 동일한 값으로 설정을 해놔야 되니까 저는 9600으로 기본적으로 다 돌아가기 때문에 9600으로 지정을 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자, 만약 이것도 이제 뭐 이것도 너무나도 익숙하죠. 계속 세 번, 네 번 이렇게 반복해서 보니까. 자, serial 모니터에서 데이터를 이제 데이터 값이 만약에 있으면은 그것을 받아와서 number라는 변수에 int 변수에 넣어서 그것을 읽어 옵니다. 이제 숫자가 뭐 여기에서 1, 2, 3 중에 하나를 입력해 주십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만약 1이 들어왔다. 1이 들어오면은 이 부분이 이제 작동이 되게 될 것이고, if else로 만약에 2가 들어왔다면은 이제 이쪽이 되고요. 그 외 값이 들어오면은 멈추십시오. M1, M2에 low 값을 줘서 멈추십시오. 이제 모타를 멈춰달라고 하는 신호를 이렇게 줬습니다. 자, 이랬을 때 1번이 들어오면은 자, 1번 핀은 아, 1번 핀이 아니죠. M1 핀이죠. M1을 우리가 8번으로 설정을 했죠. 8번 핀을 high로 하십시오. 그러니까 8번 핀을 이제 high로 설정해 놓고 9번 핀은 low로 해놔서 이게 한쪽으로 이제 회전하게 만들게 되겠죠. 그리고 디지털 값은 아까 이제 이게 속도를 이렇게 제어하는 값이라고 했는데 150 정도로 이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좀 천천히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값이 이제 이것은 뭐 모니터에 출력시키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작동을 하게 되겠죠. 이 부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돌아가는 거고, 이건 그냥 눈에 나타나기 위해서 어떤 값을, 그리고 0.5초 정도 delay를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넘버 값이 만약에 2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M1로 설정되어 있는 핀은 low로 하고 M2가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제 high가 돼서 뒤로 회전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물론 이제 값은 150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뭐 멤버 값이 이제 2라는 것이 모니터에 찍혀지겠죠. 그리고 그 외 값이 입력이 되면은 정지하십시오. 뭐 이런 간단한 내용을 가지고 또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하면 컴파일을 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니터가 준비됐습니다. 1, 2, 3 중에 하나를 입력해 주세요 했습니다. 먼저 1번을 입력을 하게 되면요. 자, 모터가 뒤로 돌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뭐 여기에서는 정방향이라고 말했지만은 값만 여기에서 바꿔주면 되겠죠. 이것을 2라고 쓰고 얘를 1이라고 쓰면 이제 되겠죠. 네, 뭐 그것은 얼마든지 제어 가능하니까 반대 방향으로 도는지, 앞으로 2를 누르면 앞으로 돌고 있습니다. 0.5초 동안 돌죠. 그리고 if문으로 빠져나오게 되죠. 예. 아, if문이 아니라 else문으로 빠져나오게 되죠. 예. 뭐 좀 더 값을 많이 주고 여기 숫자를 한번 바꿔볼까요? 앞으로 갈 때는, 뒤로 갈 때는 2번, 앞으로 갈 때는 1번 이렇게 해서 한번 주고요. delay 값을 뭐 1.5초 정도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고요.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여기에서 뭐 49, 50은 아스키 코드 값입니다. 아스키 코드 값으로 2를 눌렀을 때는 49가 찍히고, 그 다음에 2가 어떤 것이 눌러졌는지 이제 제가 보기 위해서 serial 모니터로 출력할 수 있는 serial.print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값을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바퀴를 어떻게 또 제어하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App Inventor를 이용해서 이제 정말로 프로그램을 이렇게 좀 다음 시간은 좀 프로그램이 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나와 있는 블루투스 모듈도 이제 들어갈 것이고 서보 모터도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모터가 들어가는데 또 모터가 이제 브레이크를 이용해 가지고 좀 더 다양한 값을 가지고 제어할 수 있는 거, 또 그 가운데 또 for문을 이용해서 이렇게 속도를 이제 서보 모터는 for문을 이용해서 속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좌우 조향이 또 움직여지고 뭐 그런 프로그램들을 한번 짜보려고 하니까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